안녕하세요. 세무사 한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수임동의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이 수임동의, 이게 무슨 말일까요? 세무사 사무실 등에 신고를 맡기거나 혹은 세무관리, 장부 작성, 그리고 기장 서비스 등을 맡길 때는 국세청 전산망에 연결되어 있는 이 전산 자료를 해당 세무사가 끌고 가서 이용할 수 있도록 동의를 하는 행위를 수임동의라고 합니다. 일단 오늘은 이 홈택스 화면에서 어떻게 수임동의를 하는지 한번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수임동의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부 플랫폼에서 요즘은 간편 인증만 하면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해 준다는 이유로, 특히 환급금을 확인해 준다는 이유로 수임 동의를 자동으로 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미 다른 세무사에게 수임 동의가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이 수임 동의는 한 곳에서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이렇게 수임 동의가 돼 있다고 한다면 꼭 해지를 한 뒤에 수임 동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인인증 또는 카카오톡이나 네이버의 간편인증서로 공인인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홈택스 로그인 화면인데요. 조회 발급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나의 세무대리 정보, 그리고 첫 번째 점 보시면 나의 세무대리인 수임동의, 나의 신고대리 수임동의, 나의 세무대리인 조회, 발급된 증명정보, 나의 세무대리인 해임 이렇게 있죠. 나의 세무대리인 해임과 나의 세무대리인 수임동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의 세무대리인 해임을 먼저 눌러보시면 일단 공인인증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한번 공인인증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미 하나가 있죠. 이미 수임되어 있는 사무실의 상호가 뜨게 되고요. 전화번호도 뜨게 됩니다. 그리고 언제 수임을 했는지, 정보 제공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나와 있는데, 여기서 해임 사유에 폐업과 세무대리인 변경과 기타가 있는데 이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서 확인을 누르면 해임이 되고요. 해임하신 후에 다음 세무대리인의 수임 동의를 원할 시에 동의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동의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가장 간편하게 되겠죠. 근데 일단은 여기서 확인을 눌렀다고 생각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해지가 돼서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죠. 아니면은 기존에 세무대리인이 전혀 없었다고 하면은 이렇게 조회된 내역이 없습니다라고 뜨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앞으로 신고를 맡기거나 기장을 맡길 세무대리인의 신청이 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탭에서 나의 세무대리인 수임 동의를 클릭하시면 여기서도 다시 인증이 필요하죠. 그래서 인증을 해주시고 인증이 완료가 되면 여기에 이제 신청이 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은 이제 동의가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단순히 조회 발급을 그냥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똑같이 세무대리 정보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 나의 세무대리인을 해임하고 나의 세무대리 수임 동의로 가시면은 쉽게 수임을 해임하시거나 동의하시거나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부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동의를 최초로 한번 하시고 나면은 아주 쉽게 세무사 사무실에 정보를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플랫폼 사이트에서 환급금 조회 같은 걸 하시면서 세무대리인이 저절로 동의가 돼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주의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안낼세금 채널은 이렇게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